자, 디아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디아이가 <coughs> 자, 보도록 할게요. 여기에 지금 에이치비엠 그 검사 쪽, 어, 그러니까 예전에 어, 반도체 후공정 어, 이쪽 부분이죠. 그래서 어, 좋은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, 그러니까 정말 힘들었던 그 반도체들, 어, 반도체들이 정말 힘들었던 거기까지 이제 조정을 너무 많이 받아서 조금 힘든 상황이 왔는데, 음, 일단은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어, 조금 더 살아있을 것 같아요. 조금 더 살아있는데 문제가 뭐냐면, 자, 지금 올라가는 이 파동의 형태가 세 개, 세 개의 리듬이 아니고 다섯 개의 리듬이라는 거예요. 자, 우리가 파동을 카운팅할 때 어떻게 하냐? 여기 한 개의 리듬 보이시죠? 맞죠? 그리고 여기 조정 줬죠? 그리고 여기에 한 개의 리듬 또 보이시죠? 그리고 또 조정을 줬습니다. 그러고 나서 지금 한 번 더 올라가고 있는 거죠. 그러면은 어, 백 퍼센트는 없지만 이제 리듬상으로 다섯 개의 리듬이거나 아니면은 요렇게 봐야 돼요. A, B, C고 조정을 주고 지금 올라가는 상태에서 A, B, C의 형태를 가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러면은 어, 임펄스 형태에서도 뭐 조정이 한번 나와야겠지만, 나와야겠지만 일단 한 번 더 쏘아 올릴 가능성이 높은 거고, A, B, C의 차트로 봤을 때도 한 번 더 쏘아 올릴 가능성이 좀 있다라는 겁니다. 어, 민규야, 쏘고. 일단 올라갈 가능성이 조금 더 높은데 제가 보기에는 음, 어이 민규야 고맙다. 제가 보기에는 어, 에이비씨 파동으로 한 번 더 일단 움직일 것 같아요. 한 번 더. 그래서 아마 이거를 조정으로 보기에는 좀 어렵고 상승의 기류라고 저는 좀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손절가는 백십이 선 부근에 만 팔천 원 선 잡으면 될 것 같고요. 올라가게 되면은 한 이만 삼천 원까지 어, 이렇게까지 좀 노려보심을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지금 뭐 단기적으로는 좀 그렇고, 저는 중기적으로 봤을 때는 여기 한번 찍고 또 조정이 한번 세게 올 것 같습니다. 어, 조정이 한번 세게 오고, 어, 뭐 요렇게 역헤드 앤 숄더 패턴을 그린다던가, 어, 요런 형태를 아마 만들고 난 뒤에 좀 움직이지 않을까. 그래서 지금 상승은 굉장히 컸는데 하락에 대한 리듬은 아직 좀 짧은 건 사실입니다. 그래서 물론 지금 롱의 매수세가 굉장히 강해서 나쁘진 않지만은 한 번은 조정 줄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매도의 관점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짧게 수익 보고 빠이빠이 하시고 밑에서 다시 잡아가시는 걸로 추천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거 말고는 딱히 안, 안 보입니다. 앞에서 뭐 여기 파동이야 한번 에너지를 다 썼기 때문에 큰 조정이나 기간 조정은 필수적이라는 겁니다. 그래서 어, 지금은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어, 수익 조금 날 수 있지만 매도의 관점으로 말씀드리고 어, 만 오천 원에서 만 사천 원 사이선에 올 때 매수를 하셔서 다시 공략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